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텍스트를 이미지로 바꿔주는 AI 프로그램 소개해 드릴게요. 달리라는 프로그램입니다. 거두절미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구글 검색에서 DALLE 바로 dalle2 오픈AI 나오죠. 오픈AI 뭐죠? 챗GPT를 만든 곳이 바로 오픈AI입니다. 자, 이 달리2라고 나오고요. 어려우면 <laughs> 한국어로 번역하세요. 자연어로 된 설명에서 사실적인 이미지와 예술을 만들 수 있는 새로운 AI 시스템입니다. 라고 나오죠. 텍스트 설명에서 독창적이고 사실적인 이미지와 예술을 만들 수 있습니다. 개념, 속성 및 스타일을 결합할 수 있다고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주 비행사가 우주에서 말을 타고 가는 모습 이렇게 쓰면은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테디베어가 나오죠. 테디베어들이 새로운 AI 연구를 위해 식료품을 쇼핑하는 또 미친 과학차처럼 반짝이는 화학물질을 혼합하는 그런 모습. 또 뭘 할 수 있냐면은 원본 캔버스에 있는 것 이상으로 이미지를 확장해서 광범위하고 새로운 구성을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예술을 하시는 분들이 어떤 영감을 받고 싶을 때 좀 굉장히 유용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렇게 제거도 할 수 있고요. 다양하게 변화시킬 수도 있어요. 아주 쉬워요. 아주 쉽습니다. 어려운 거 없어요. 로그인을 먼저 해야 돼요. 로그인을 하면 자, 저는 그냥 구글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첫 달에는 50개의 크레딧이 무료로 제공이 되고요. 이 50개를 다 쓰면 매달 15개씩 크레딧이 다시 채워진다고 해요.
자, 이런 화면이 나올 거예요. Start with the detailed description. 여기에 내가 원하는 이미지를 입력하시면 돼요. 그런데 제가 이거 어제 해봤는데 한국어로 하면은 좀 잘 못 따라듣는 것 같아요. 한번 다시 해볼까요? 일러스트. 미식축구 선수의 반고흐 스타일 그림 이런 식으로 좋아하는 아티스트의 스타일로 이미지를 요청할 수 있다는 거고요. 샌프란시스코 금문교의 사이버펑크 일러스트 디지털 아트 이런 것도 멋지네요. 다음에 이런 거 해볼까? 보라색 방에 있는 분홍색 풍선 강아지의 3D 렌더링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텍스트를 입력해서 뽑아낼 수 있다는 거예요. 아이고, 역시 이게 안 되네. 한국어로는 잘 안 돼요. 자, 이럴 때는 테디베어가 프란시스코 금문교를 달리는 모습 할까요? 한 10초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니트로 된 울로 만들어진 그릇에 있는 스프 이런 것도 그려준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머릿속에 있는 아이디어를 한번 실현해 내보세요. 아, 귀여워. 보이세요? 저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이게 제일 낫네요. 이걸로 하는데 여기서 이게 끝이 아니에요. 아까 변형을 할 수 있다고 했죠? 베리에이션을 누르면 여기서 여러 가지 모양이 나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명령어를 던지면요, 텍스트로 입력을 하면 이 그림이 나오는 거예요. 엄청 쉽죠? 대신 한국어는 잘 못 알아듣는다는 거 영어 못해도 괜찮습니다. 우리에겐 구글 번역 파파고가 있으니까요. 파파고가 좀 더 정확하다는 얘기도 있고요. 이렇게 구글 번역에서 바로 타이핑 해가지고 가져와서 내가 원하는 걸 하시면 돼요. 오늘 오래 걸리네, 변형이. 이렇게 하면 지금 나왔죠. 이게 오리지널이고요. 이런 식으로 변형을 해서 가져와 줬어요.
얘는 눈이 없어. 근데 왜 눈 어디 갔어? 그래도 저는 첫 번째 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테디베어의 모습이 온전하게 잘 나와 있고, 요거는 금문교의 그 해지는 모습, 해 뜨는 모습인지 해지는 모습인지 이게 더 잘 나온 것 같고요. 이쁘다, 그쵸? 귀엽죠? 이런 식으로 계속 눌러서 변형을 해볼 수 있어요. 내가 원하는 게 나올 때까지 이렇게 눌러서 또 여기서 변형을 할 수도 있고요. 계속 베리에이션 누르면 돼요. 근데 제가 이제 저는 일단 이 오리지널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여기서 제가 아까 확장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Edit 정사각형이 나오죠. 근데 여기서 만약에 이게 싫다, 지울 수도 있어요. 이거는 움직일 수 있고요. 이거 지우기, 뭐 이런 식으로 다리를 이렇게 하는데 금문교가 인겨에 안 보이죠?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고요. 나는 다시 여기서 Add Generation Frame 나오죠. 생성 프레임 추가. 저는 이쪽으로 해서 여기에 더 나가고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요. 요 밑으로 이렇게 해볼까요? 내가 또 원하는 걸 하는 거예요. 진짜 신기하죠? 빨리 되라! 빨리 보여드리고 싶다! 빨리 되라! 이렇게 확장해 나갈 수 있어요. 아까 진주 귀걸이를 한 소녀, 목걸이인가? 진주 귀걸이 맞죠? <laughs> 한 소녀처럼 계속 옆에 이렇게 확장해 나가서 완성시킬 수 있고요. 이렇게 지금 됐어요. 금문교 아래로 나왔는데 지금 조금 약간 어색하죠? 그러면 이렇게 자연스러워. 조금 더 자연스러워. 그쵸? 이렇게 이것도 괜찮아. 여기 프레임이 이렇게 이어지죠. 이게 신기하지 않나요? 이게 제일 자연스럽네요. 전 이거를 수락하겠습니다. 그러면 프레임이 이렇게 형성이 됐어요. 확대해서 볼 수 있고요. 또 여기서 이어갈 수 있겠죠. 나 여기도 계속 이어갈 거야. 이걸 한번 이쯤으로 내가 입력을 좀 더 잘해야 되네요. 보니까 조금 더 구체적으로 입력을 해야 이렇게 나오고, 달리 이전이라고 해야 되나요? 미드저니라고 또 텍스트를 이미지로 생성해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근데 실제로 여기서 그림을 그려가지고 미술대회에서 상을 받은 작품이 있어요. 요거예요. 진짜 멋지죠? AI 드로잉 미드저니 단어 3개만 입력해서 이렇게 했다는 건데요. 이 단어만 입력하면 인공지능이 알아서 그림을 그려준다고 지금 우리가 하고 있죠. 근데 이게 AI가 만든 이 작품의 저작권은 어떻게 되는 걸까라는 또 논쟁이 불러일으켜지기도 했습니다. 그 와중에 이렇게 나왔어요. 저 마음에 드는데요? 오, 이렇게 좀 작게 해서 봐야겠다. 지금 중간이 없네요. 지금 이렇게 나왔고 또 다른 걸 하면 이렇게 이게 괜찮네. 수락 하면 이렇게 됐어요. 원하는 대로 마음껏 확장해 나갈 수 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엄청 쉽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 저작권 이야기 한번 하고 넘어가 봐요. 이 스페이스 오페라 극장 대상을 받았는데 알고 보니까 AI가 그린 거야. 여러분들은 이렇게 되면 어떠실 것 같아요? 이게 부정행위다. 그래서 예술계에서는 논란이 됐는데요. 왜냐하면 그리지 않는 미술이라는 측면에서 작품으로 인정할 수 없다는 거죠. AI를 통해 완성한 작품은 과학기술을 활용한 고도화된 표절 활동이라는 주장도 나옵니다. 그래서 방대한 학습을 바탕으로 작품을 만든다는 점에서 AI가 만든 작품은 기존 예술활동을 통해 만들어진 이미지를 활용하는 만큼 명백한 표절이라는, 이에 반해 AI를 통한 작품 완성에 이르기까지의 작품에 대한 이용자 의도와 노력이 더해진 점을 고려하면 새로운 형태의 창작성을 인정해야 한다는 의견도 나온다는 거죠. 예술 영역 발전사를 돌이켜보면 기존 예술 작품이 가졌던 한계성을 뛰어넘어 새로운 융합을 통한 발전이 이뤄졌다는 점도 근거가 될 수도 있고요. 자, 그림에 한정된 작품이 미디어 매체와 결합해서 등장한 비디오 아트도 있죠. 앤디 워홀의 그런 그림도 있죠. 통조림? 그럼 그것도 예술이냐? 그거 기존에 있던 건데, 특히 이렇게 하면 이것도 그러면 이게 기존에 있던 건데 이것도 예술 작품인가? 라고 하면 또 다른 문제인 거예요. 변기를 만든 사람이 예술가인가? 이렇게 되는 거죠. 이후 컴퓨터를 기반으로 한 인터랙티브 아트 등 기술 결합형 창작이 급물살을 탄 점을 보면 AI를 통한 작품 완성 또한 새로운 장르로 인정을 해야 된다. 아예 AI로 만든 거는 별개의 그런 대회를 만드는 거죠. 인간이 직접 그린 그림 대회, AI를 통한 예술 작품의 대회, 이런 식으로 하나의 장르를 분야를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냐는 거고요. 또한 예술 영역 내의 AI는 저작권이나 소유권 문제에서도 다툼의 여지가 다분하다는 거예요. 최종 작품에 대한 소유권에 있어서 AI 프로그램 이용자를 인정할지, AI 프로그램 혹은 이를 개발한 개발자에게까지도 확대해야 할지, 그럼 개발자에게도 이걸 줘야 되는 거 아니냐? 정말 의견이 분분하다는 거고요. 하지만 분명한 건 이런 논란 속에서도 AI를 활용한 예술의 그 분야는 점점 더 넓어지고 있고, 우리가 이런 열띤 토론을 벌인다는 것조차 국내외를 불문하고 그 영역을 넓혀가고 있다는 거에 우리는 주목을 해야 됩니다. 썸네일을 제작하실 때 굉장히 편할 것 같고요. 부동산 시장이 워낙 폭락이잖아요. 이렇게 해서 한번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기보다는 일단 써봐야 된다. 뭐든 해봐야 된다. 전 유튜브도 제가 한 게 그 알파고 충격 때문에 시작한 것도 있었어요. 기자인데 진짜 기사를 써주는 인공지능이 나오고, 그럼 나는 여기서 뭘 해야 될까 하는 생각을 했을 때 기계는 할 수 없는 거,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와, 부동산 폭락에 공포에 떠는, 그쵸? 패닉. 와, 이건 좀 너무 좀비 같은데? 또 이게 좋네요. 이걸로 해서 또 변형을 해볼 수도 있겠죠? 베리에이션. 트로피컬 열대 리조트, 우주 속의 열대 리조트에서 지금 쉬고 있는 그런 우주 비행사의 모습이 나오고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림을 여기서 그려낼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사진처럼도 되고, 내가 머릿속엔 있지만 표현해낼 수 없는, 표현하기 힘든, 그림 실력이 부족해서 표현해내기 힘든 그런 이미지가 있다면 이렇게 툴을 이용해서 할 수 있죠. 그리고 나서 아, 이렇게 그리면 되겠구나 하고 따라 그려도 되는 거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대회에 출품하는 거는 좀 무리가 될 수는 있지만 내가 이렇게 썸네일을 제작하거나 어떤 삽화에 넣는다거나 그런 건 충분히 활용할 수 있잖아요. 삽화를 그릴 사람을 따로 구하지 않아도 되고, 나의 시간과 노력을, 비용도 아낄 수 있고, 긍정적인 측면으로 기술을 바라보는 게 지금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야? 네! 부동산에 떨고 있는, 아, 화났어, 화났어. 이거는 오리지널이 확실히 제일 잘 나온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썸네일이 필요하신 분들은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막 이미지 같은 것도 해도 저작권 침해 같은 거에 늘 걸리고, 뭔가 또 똑같은 그림이면 이거 어디서 봤는데 이렇게 되니까 또 그것도 별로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작권에 침해받지 않으면서 내 머릿속에 있는 그런 디자인을 잘 구현해낼 수 있는 방법, AI 프로그램 달리를 소개해드렸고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의 일상에 보탬이 되는 영상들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유익하셨길 바라고요. 영상의 시청료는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응원의 댓글까지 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